정부가 여러분의 퇴직금 통장에 손을 대려 합니다. 내 소중한 퇴직금을 국가의 쌈짓돈으로 주지 않는 법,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형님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짠. 오늘 제가 알려드릴 중요한 이야기는 딱 세 줄로 요약됩니다. 첫째, 정부가 여러분의 퇴직금 통장에 손을 대려 합니다. 둘째, 그 돈을 가져가서 환율이랑 코스피를 막는 방패로 쓸 수도 있어요. 셋째, 그러다 잘못되면 이십 년 뒤 형님들이 받을 퇴직금은 지금의 반의 반토막 가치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내 소중한 퇴직금을 국가의 쌈짓돈으로 주지 않는 법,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형님들 혹은 누님들, 매달 쌓이는 퇴직금 누구 돈이라고 생각하세요? 당연히 내 돈이죠. 그런데 지금 정부는 이 돈을 한데 모아 직접 굴리는 기금화를 준비 중입니다. 비유하자면 형님들, 누님들이 열심히 아껴서 저금통에 모은 돈을 갑자기 동네 이장님이 와서 그 돈 내가 관리해 줄 테니까 일단 내 큰 금고에 넣어라고 하는 상황인 거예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기분이 어떠세요? 불안하지 않으십니까? 정부가 왜 그 돈을 가져가려 할까요? 지금 환율은 오르고 환율 오르는 걸 막기 위해서는 막대한 돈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정부는 여러분의 퇴직금을 방파제로 쓰고 싶어 합니다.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칠 때 우리 퇴직금을 방파제 삼아 바다에 던져서 파도를 막으려고 하는 거죠. 운 좋게 파도를 막으면 다행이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 돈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? 원화 가치가 떨어질 때 달러 자산을 사서 내 돈을 불려야 하는데 국가를 위해 원화 자산에 묶여있다 보면 결국 이십 년 뒤 형님 누님들의 퇴직금은 숫자만 그대로일 뿐 실제 가치는 반의 반토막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실제 삼성전자 주가는 올랐지만 원화 가치로는 거의 오르지 못한 상황입니다. 혹시 알고 계셨나요? 과거 사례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이미 국민연금이 그렇게 쓰이고 있었습니다. 나라에 달러가 부족하면 국민연금이 대신 환율을 방어하게 나섰죠. 그만큼 우리가 벌 수 있었던 이익, 환차익은 사라지는 겁니다. 퇴직연금은 형님들 세금이 아니라 사유재산입니다. 여기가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. 이걸 기금화해서 국가경제 정책의 도구로 쓰이는 건 형님들의 노후를 담보로 도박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. 실제로 연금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던 나라들은 예외 없이 국민들이 노후에 정말 정말 빈곤하게 살았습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만히 앉아서 내 돈이 나라 돈 되는 걸 보고만 있을 건가요? 지금 당장 회사 인사과에 전화해서 나의 퇴직연금을 디비형에서 디씨형으로 갈아타셔야 됩니다. 이건 내 퇴직금 지갑을 국가금고에서 빼내서 내 품으로 다시 가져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지갑 안에 둘 중 하나라도 담으세요. 미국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에스앤피 오백이나 혹은 세계 혁신 기술주가 모인 큐큐큐로 말입니다. 왜 이걸 사야 하냐고요? 화폐 가치를 방어하기 위해서요. 달러로 투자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환율이 요동쳐도 내 자산은 안전한 달러로 보호받습니다.
복리의 마법도 누릴 수가 있죠. 지난 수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과 큐큐큐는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기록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삼십 대 중후반 혹은 사십 대 초반인 형님들 누님들은 매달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만 디씨형 계좌에 에스앤피 오백이나 큐큐큐를 사모으며 은퇴할 때쯤에는 상상 이상 초월하는 수억 원대의 자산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이게 곧 나의 퇴직연금을 지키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. 결정권은 이제 형님들 누님들에게 있습니다. 정부의 방파제가 되어 사라질 것인가, 아니면 에스앤피 오백과 큐큐큐라는 거대한 배를 타고 부의 파도를 잘 탈 것인가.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오늘 당장 회사 인사과에 전화해서 확인하고 디씨형으로 꼭 바꾸셔야 됩니다. 내 노후는 국가가 아니라 내가 지키는 겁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큰 도움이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퇴직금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주토크였습니다.